AI 인공지능 시대 아이의 독서 습관 어떻게 형성시킬까요? AI 때문에 일자리 자체가 사라진다기보다는 대부분의 직업 내용이 크게 재편되고 일부는 줄고 일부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세계경제포럼은 2030년까지 AI 자동화로 1억 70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9,200만 개의 기존 일자리가 사라져 순증 7,800만 개 정도의 일자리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6년에서 2030년 사이에 일자리의 약 20% 이상이 재편되며 완전 소멸보다는 역할, 필요 스킬 대개조 쪽에 무게가 실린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특히 AI를 잘 다루는 사람과 AI에게 맡길 수 없는 사람 중심, 현장 중심 역할로 양극화되는 경향이 예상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연구에 따르면 글쓰기, 자료조사, 커뮤니케이션 중심의 지식노동, 번역가, 작가, 데이터 분석, 고객센터, 행정사무직 등 생성형 AI에게 가장 많이 노출된 직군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또한 콜센터, 단순 상담, 티켓 발권, 예약, 기본 리포트 작성처럼 정형화된 디지털 작업은 자동화 비중이 점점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직업도 완전히 사라지기보다는 한 사람이 AI를 활용해 더 많은 일을 처리하고 남은 사람은 복잡한 케이스나 관계 관리 등 고부가가치 업무로 이동하는 형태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오히려 늘어나거나 새로 생기는 직업은 빅데이터 전문가, AI 머신러닝 엔지니어, 핀테크 엔지니어, 자율주행, 재생에너지 분야 엔지니어 같은 기술, 그린 전환 관련 직군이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에이전트들을 설계, 관리, AI 협업 리더, 대화 설계자 같은 예전에는 없던 역할들은 이미 기업에서 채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 돌봄 수요 때문에 간호, 요양, 사회복지, 교육, 훈련, 심리 코칭 등 사람을 직접 돌보고 성장시키는 일자리는 AI 시대에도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어떤 능력이 더 중요해지는지는 WEF와 여러 연구는 2025년에서 2030년 사이 현재 직무 스킬의 약 40% 정도가 남게 되고 디지털 리터러시, 데이터 이해력, AI 도구 활용 능력이 기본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창의성, 문제 해결, 비판적 사고, 협업, 스토리텔링, 리더십처럼 비정형 인간 중심 역량의 가치가 더 올라갈 것이라는 것이 공통 전망입니다. 단순히 코딩을 할 줄 아느냐보다 AI에게 일을 어떻게 시키고 결과를 평가 조합해 실제 비즈니스, 교육, 콘텐츠 성과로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관점에서 준비할 방향은 사람만 할 수 있는 부분을 키우는 것, 뭐 관계, 설득, 교육, 창의 기획, 종합 판단을 의식적으로 확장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에게는 코딩보다 문제를 구조화해서 질문하는 능력, 그리고 글쓰기, 수학적 사고, 협업 경험을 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하다는 논의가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AI 때문에 일자리가 끝난다는 공포보다는 어떤 직무든 AI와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미래 직업 환경에서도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설 가능성이 큽니다. 독서 습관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독서 습관은 유아기부터 형성이 가능하며 특히 생후 6개월에서 초등학교 3학년 9세 전후까지가 뇌발달과 평생 습관의 골든타임으로 꼽힙니다. 최적 시작 시기는 생후 6개월부터 촉감, 소리나는 보드북으로 감각 자극 중심의 독서가 가능하며 이는 언어 상상력 발달의 기반이 됩니다. 1에서 3세에는 반복 이야기와 그림 중심의 책으로 자연스럽게 흥미를 유발하고 3에서 5세부터는 간단한 줄거리 동화로 습관화가 효과적입니다. 초등 1학년, 3학년 7에서 9세까지는 부모와 함께 읽는 습관을 형성하며 평생 독서 태도와 사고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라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초동 시기 개입이 평생 독서 습관의 핵심입니다. 영유아기 자녀가 있으시다면 부모의 매일 읽어주기와 감각놀이를 통해 자연스러운 흥미를 유발하는 게 핵심이며 초등 시기라면 아이 눈높이에서 책을 배치하고 정해진 독서 루틴을 형성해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저는 평생 독서 습관의 핵심은 가족 독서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책 읽기를 싫어하는 가족 구성원도 참여하게 하는 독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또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 그리고 책 읽고 대화를 하는 이런 습관 형성이 중요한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방법들로 가족 전체 독서 지속률이 30에서 40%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이가 책 읽기를 진심으로 즐기며 자연스럽게 습관화되기를 바라시나요? 아니면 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억지로 하기를 원하시나요? 자발적 독서는 문해력과 창의력을 2배 이상 키우지만 독서의 강요는 오히려 책 혐오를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이 아이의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초등 시기의 작은 습관이 평생의 차이를 만듭니다. 지금은 늦었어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시작하면 내일 아이의 눈빛이 달라집니다.